사도 바울은 앞선 1장에서부터 3장까지 교리적인 이야기를 했습니다. 성삼위 하나님께서 어떻게 사역을 하시고 비밀을 계시로 알려주셨다라는 이야기들을 이제 이론적으로 해주었습니다. 교회가 탄생한 것이죠. 새로운 인류, 새로운 사람들의 공동체가 시작이 된 것이고, 새로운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시작이 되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들었습니다. 이론적인 교리의 내용을 들은 것도 들은 것이고, 어제 본문은 이제 그 실제를 경험할 수 있도록 사도 바울은 하나님 앞에 기도까지 마쳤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4장에서부터는 무엇을 해야 하는가입니다. 앞에 우리가 말씀을 들었고 기도도 했으니 성도로서 교회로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처음 이제 시작한다면 무엇이 가장 중요한가라는 것을 사도 바울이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신앙을 이제 시작하고 혹은 교회 공동체가 이제 막 개척이 된다라고 표현을 하지요. 이렇게 시작을 하면 무엇을 가장 먼저 해야 하는가? 물론 우리가 예수를 바로 믿기 시작하면 주일 성수를 잘해야 한다라는 것을 가르칩니다. 또 혹은 헌금을 잘해야 한다라는 것도 가르치고 기도를 배우기도 하고 다 중요합니다. 교회가 개척이 되면 우리는 선교를 해야 한다라는 것도 당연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이제 사도 바울이 이 땅에 세워진 새로운 교회 공동체, 교회라면 무엇을 가장 먼저 중요하게 해야 할 것인가를 이야기하는 것이죠. 오늘 이제 1절부터 보면요. 주 안에서 갇힌 내가 너희를 권한다 라고 말합니다. 이 말은 내가 감옥에 갇혀야 될 정도로 아주 중요한 것이라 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는 것이지요. 성도와 교회로 하나님이 부르심에 합당한 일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성도와 교회로서 이 일이 가장 중요하고 하나님이 정말로 우리를 불렀다면 합당하게 해야 되는 일이라는 것이죠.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3절입니다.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아마 우리 선한청지기 공동체 성도 여러분은 정말로 많이 들은 이야기이실 거예요. 왜냐하면 제가 이 공동체를 섬기면서 4년, 5년이 되어 가는데 사실 가장 말씀에 따라서 목회를 할 때 에너지를 많이 쏟았던 부분이기도 해요. 말씀을 가장 많이 전했던 부분이기도 하죠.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다시 말하면 성삼위 하나님은 일을 하시고 성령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을 부르셨다라는 거예요. 부르신 데는요, 목적과 이유가 있어요. 하나가 되게 하기 위해서 부르셨다라는 거예요. 그게 가장 우선이에요. 그래서 교회가 무슨 공동체냐면요, 하나 된 사람들의 공동체다라고 우리는 부를 수 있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얼마나 이 하나됨이 중요하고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이 귀하냐면요, 4절에서부터 5절까지 보시면 7가지의 하나됨의 이야기가 나와요. 하나님도 한 분이시요, 주님도 한 분이시요, 믿음도 하나요, 부르심도 하나요, 세례도 하나요. 여러분, 이 하나됨 이야기가 나와요. 하나님이 한 분이신 것처럼 우리 교회는 그 하나님으로부터 부르심을 받았기 때문에 나누어질 수 없는 하나됨의 공동체라는 것을 바울이 이야기를 하는 거죠. 이 하나됨을 힘써 지키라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힘써 지키라는 말은 우리가 이 표현에서도 몸에 확 와닿잖아요. 그렇죠? 어떤 노력도 아끼지 말라라는 거예요. 바울이 이것을 표현할 때요, 그 의미를 이렇게까지 집어넣었어요. 이거 아주 급한 일이다. 이것은 급한 일이기 때문에 너희들이 하나됨을 지키기 위해서는 어떤 노력도 아끼지 말고 이것을 반복해서 너희들이 노력을 해야 한다라는 이야기를 포함시켰어요. 마치 이런 거예요. 아주 유능한 의사가 어떤 사람을 길에서 가다가 만났어요. 만났는데 그 사람의 얼굴과 혈색을 보니까 너무 좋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그 의사가 그 사람에게 당신 지금 빨리 병원에 가야 한다. 당신 지금 다른 일 다 제쳐놓고 병원에 가가지고 의사 선생님을 만나고 그 의사 선생님이 시키는 일을 하나도 빠짐없이 계속해서 너 해야 한다 라고 지금 바울이 말하는 의미예요. 그러니까 이 땅에 하나님이 예수를 주셔서 우리를 부르시고 교회로 부르셨잖아요. 하나 된다라는 것이 그만큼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얼마나 여러분 교회 공동체가 진짜 독특한 공동체인가 봐보세요. 성령이 하나 되게 하셨다 그러잖아요. 성령이 하나 되게 하셨으면요, 이것은 나누어지지 않아요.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하나 된 것처럼 하나님이 하나 되게 하셨으니까 이 성령이 하나 되게 하는 것은요, 아무도 끊지 못해요. 그런데 바울은 좀 모순된 이야기를 또 해요. 그것을 우리에게요, 힘써 지키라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공동체는 하나님을 닮았기 때문에 절대로 하나님이 깨질 수 없는 강한 공동체인데 왜 성도에게 그것을 힘써 지키라라고 이야기를 하냐고요. 너무나 강하게 안 깨지는데. 이 교회의 아주 독특한 모양이에요. 의미가 있어요. 성령이 하나 되게 하셨다라는 것은 이 교회 자체가요, 하나됨의 아주 존재 자체가 큰 능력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하나됨 자체가 교회의 큰 사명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것을 우리에게 힘써 지키라라고 이야기를 했잖아요. 왜냐하면 강한 대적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한순간에 이 교회 공동체는요, 와르르 무너져 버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모순점이 한 공동체에 같이 있는 거예요. 이런 공동체가 이 지구상에 비슷한 게 여러분 또 있어요. 그게 어떤 공동체죠? 가족이에요. 가족. 가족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부모와 자식 간에도요, 이게 혈연으로 연결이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아주 강해요. 아주 끈적이고 아주 강한 공동체인 것을 우리는 누구나 다 인정해요. 그런데 가족도 보면요, 부부 사이든 자식과 부모 사이든 애써서 서로 사랑함과 노력으로 지키지 않으면요, 이 가정도 순식간에 풍비박산이 나요. 그러니까 교회의 공동체라는 것은요, 그래서 성경에 가족이라는 공동체하고 너무나 많이 비교가 되는 거예요. 너무나 비슷해요. 성도 여러분, 성령께서 우리를 하나 되게 하셨어요. 그런데 그 하나됨을 지키는 것이 정말로 쉽지가 않아요. 능력이 있는 공동체이고 하나됨의 존재 자체에 큰 사명이 있지만 그것이 사단의 역사도 있고 죄의 정욕을 아직까지 가진 사람들이 모이기 때문에 그것을 힘써 지키는 애씀이 우리에게 필요해요.
얼마나 힘드냐면 우리에게 각오를 하라고 이야기를 해요. 2절에 보시면요. 모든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과 사랑 가운데에서 서로 용납하라라고 말해요. 이게 필요할 정도예요. 모든 겸손이 필요하대요. 성도 여러분, 교회가 하나됨에 권세가 있고 능력이 있는 이유가 있잖아요. 지금 계속해서 바울도 그렇고 저도 성경을 통해 강조하는 게 교회는 하나님을 닮은 곳이에요. 성삼위 하나님과 하나님의 나라의 모습이 어떤 것인지를 보여주어야 하는 사명이 가장 큰 사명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힘써 지켜야 하는 거예요. 사단을 이기는 것도 제가 어제 그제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 공중의 권세를 잡은 자들이 하나님에게 패망했다라는 것을 계속 기억시켜 주는 것이요, 교회가 하나됨이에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교회가 이 땅에 존재하는 것이 얼마나 큰 의미가 있는지를 저와 여러분이 잘 기억해야 해요. 이것이 힘들기 때문에 바울이 오늘 본문에 계속해서 설명하는 게 있지요. 우리에게 우리의 힘과 기질로 그것을 만들어내라라고 하지 않아요. 하나님이, 성령이 우리에게 각 사람에게 은혜의 선물을 주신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은사를 주신다라고 이야기를 하지요. 성경에 이 은사를 주시는 곳이 세 군데가 등장하지요. 로마서에 한 군데 있고요. 고린도전서에 있고 오늘 본문 에베소서에 있어요. 이 은사는요, 성령께서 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정확히 말하면 성령만 주시는 게 아니에요. 오늘 본문에는요, 그리스도의 선물의 분량대로 은혜를 주시는 거거든요. 예수 그리스도도 우리에게 은사를 주시는 거예요. 로마서에는요, 하나님이 주셨다라고 표현이 돼 있어요. 이 은사는 성삼위 하나님께서 당신의 목적과 또 성도의 기질을 따라서 주시는 거예요. 분량에 맞게 각 사람에게 주시는 거예요. 그 지역 교회의 모양에 따라서 하나님이 교회의 구성원들을 다 잘 아시잖아요. 그래서 우리 선한청지기 교회가 이 밴쿠버 땅에, 노스 밴쿠버에 이런 교회로서 모임으로서 시작을 했다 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나 잘 아시고 이 지역을 너무나 잘 아시기 때문에 이 교회가 잘 세워갈 수 있도록 모든 사람에게 빠짐없이 은사를 주셨어요. 아니, 좀 더 정확하게 말하면요, 이 교회를 하나 되게 하고 이 교회를 세워가고 이 교회를 성장시켜 가기 위해서 하나님이 은사를 각각 필요한 대로 그 사람을 보내신다라는 표현이 맞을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이 교회라는 곳에 너무나 큰 관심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중요한 것은요, 모든 사람에게 주셨다라는 거예요. 각 사람에게. 그래서 교회 안에는 은사가 없는 사람이 없다라는 사실을 저와 여러분이 기억해야 해요. 은사라는 것은 하나님이 주신 특별한 선물이잖아요. 그러니까 자기가 태어나면서 가지고 태어났던 기질들이나 어떠한 우리의 스킬들이나 그런 게 있을 거예요. 물론 그것도 하나님의 선물이지만요, 예수님을 믿고 나서부터 생겨나는 또 다른 은사가 있어요. 우리 보시면 내가 예수 믿기 전과 예수 믿은 이후에 달라지는 것이 있어요. 그게 은사예요. 이 은사를 하나님께서 주신 것은요, 우리가 잘 살펴보면 우리 안에 여러분 다 있어요. 야, 내가 이 전까지는 이러지 않았는데 예수를 믿고 나서 교회 공동체 생활을 시작하고 나면서부터 뭔가 자기에게 달라진 것들이 나타나요. 사람에게 더 관심이 생긴다 할지, 기도라는 것에 관심이 생긴다 할지, 마음 한쪽이 항상 스산하게 저 사람을 보면 좀 안타까운 마음이 들기도 하고, 이런 새로운 마음들, 새로운 기술들, 새로운 달란트들이 우리에게 여러분 생겨난다라는 거예요. 나는 무슨 은사를 가졌는가 잘 모르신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목사님, 저는 아무런 은사를 받지 못한 것 같아요. 아니요, 여러분, 그렇지 않아요. 성경에 우리에게 약속하시기를 하나님이 사람을 교회에 보내시는 것은요, 반드시 은사를 하나씩 지어주셔서 보내셔요. 왜냐하면 교회를 세워야 하기 때문에 그래요.
찾아보십시오. 이렇게 돼 있어요. 은사를 주신 목적을 잘 보면요, 성도를 온전하게 하는 것이고요, 섬김과 봉사를 하기 위한 것이에요. 교회와 사람을 세워가기 위해 하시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데 성숙해 가는 것이 은사잖아요. 그러면 우리 각 성도가요, 이 일을 하는데 지금 내가 그 일을 감당하고 있다면 그것은 바로 나의 은사예요. 우리 중보할 때도요, 음식 같은 거 나누고 예배 드릴 때도 음식도 나누고, 어떤 분들은 의자도 정리하고 어떤 분들은 쓰레기도 줍고, 여러분 이 모든 것들이요, 이 하나가 다 뭉쳐져 가지고 성숙하게 성도를 세워가고 온전한 하나로 만들어가는 일들이잖아요. 이런 일들을 내가 지금 하고 있다면 그것 자체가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사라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보십시오. 그래서 교회는요, 성도가 모든 사람이 모든 사람에게 당신이 필요합니다 라고 말을 해야 해요. 제가 과거에도 말씀드렸잖아요. 교회는요, 한 사람도 빠짐없이 나는 당신이 필요합니다 라고 말을 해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16절 이야기를 마치면서 이렇게 말을 하잖아요. 온 몸이 각 마디를 통해 서로 연결되고 도움을 받아가지고 스스로 각 지체가 섬김으로 자라간다, 세워져 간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다시 말하면요, 교회라는 공동체는 너무나 독특해서 내 옆에 있는 지체가 없이는 내가 버텨서 서갈 수 없는 지체라는 거예요. 옆에 지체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교회 공동체 안에서, 성도의 공동체 안에서 아무렇지 않게 쉽게 성장해 갈 수 있다라고 말하면 이것은 참된 교회가 되지 못해요. 옆에 지체가 없으면요, 나는 성장해 갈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다르기 때문에 그래요. 나에게 없는 것이요, 분명히 다른 저 지체에게, 공동체에게 있기 때문에요. 나는 저 사람이 없으면 살아갈 수가 없어요. 우리 선한청지기 교회도 여러분 마찬가지예요. 제가 교회를 섬기면서 이렇게 보잖아요. 그러면 제 자신이 가장 잘 알잖아요. 목회자라고 있지만 제 부족한 모습과 제가 없는 은사를 제가 너무나 잘 알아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요, 성도들을 정말로 감사하고 신기한 게 뭐냐면, 하나님이 성도들을 세우시고 보내실 때 나에게 부족한 것들을 가지신 분들이 참 많아요. 우리 교회는. 그러니까 제가 많이 부족하면 부족할수록 <laughs> 우리 성도들이 은사가 많은 것이지요. 교회는 그래요. 그래서요, 저도 여러분이 없으면 성장해 가지 못해요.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에게 없는 것이 저에게 있기 때문에, 목회자에게 있기 때문에 여러분도 목회자가 없이는 성장할 수 없어요. 교회는요, 이렇게 만들어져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사람도 아이고 목사님 제가 뭘 하겠어요 라고 말해서는 안 돼요. 단 한 사람도 아, 저 사람은 필요 없어 라고 말해서도 안 돼요. 교회가 바로 성장해 가는 그 목적 자체가 여러분 하나님에게서 나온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렇게 사람들을 하나로 만들어서 세워가시는 거예요. 근데 이제 오늘 본문을 보시면 사도 바울이 마지막 딱 결론에 도달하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이 교회를 세우신 근본적인 목적, 교회에 사람을 보내셔서 그리스도의 분량에 장성한 대로 함께 세워가는 근본적인 목적이 있어요. 이것은요, 교회가 성장하는 것 자체의 목적이 있지 않아요. 오늘 본문의 10절에 보면요, 이렇게 돼 있어요. 만물을 충만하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돼 있어요. 교회가 함께 성장하는 것, 함께 그리스도의 분량에 맞게 성장하고 자라가는 것, 여러분 근본적인 목적은요, 하나님의 영광이 온 만물 가운데 나타나는 거예요. 지금 세상 만물은 깨졌어요. 망가졌어요. 어두움과 저주 가운데 있어요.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은 모르겠지만 그들은 지금 너무나 결핍과 부족 가운데 있어요. 하나님과 사람의 관계가 깨졌고 사람과 사람의 관계 또한 박살나 있어요. 또 사람과 이 천지 만물 창조물 간에도 서로 아웅다웅하면서 고통의 소리를 지르고 있어요. 모든 것이 깨져 있어요. 충만함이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교회를 세우시고 은사 주시고 그리스도의 분량처럼 성장시키는 것은요, 우리에게 만물을 충만하게 하는 사명을 주셨다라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교회밖에 없어요.
유일한 수단이에요. 이 세상에 어떤 사람의 공동체도 만물을 충만하게 할 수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라는 그 충만하심을 가진 교회만이 그것이 가능하다라는 사실이에요. 오늘 바울이요, 그 결론에 도달해요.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그것은요, 평안에 매는 줄로 우리 공동체들을 저와 여러분이 한번 돌아보셔야 합니다. 하나님과 평안이 깨진 사람이 있습니까? 혹은 우리 공동체 지체들 가운데 서로가 서로에게 평안이 깨진 사람들이 있습니까? 우리가 은사를 발휘해야 합니다. 그 끈이 혹시 느슨해지진 않았는지, 평안의 관계가 깨져서 서로 간에 벽이 생겨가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는 살펴보아야 합니다. 기도해야 하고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은사를 오늘 잘 발휘해야 할 때입니다. 지혜를 잘 발휘해야 할 때입니다. 그래서요, 그 벽이 단단해지기 전에, 그 벽이 더 높아져 가지고 이 교회의 하나됨이 만들어지지 않고 깨져버리지 않도록 저와 여러분이 오늘 평안에 매는 줄로 힘써야 합니다. 교회는요, 어쨌든지 영혼이 회복돼야 돼요. 교회는 생명이 살아나는 곳이 되어야 해요. 교회는 영혼이 살아나는 곳이 안 되면요, 존재의 목적 자체가 없어요. 그 일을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이 오늘 바울이 그리스도 이 예수를 머리로 하나가 되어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 하나가 되지 않으면요, 여러분 교회를 다 보세요. 그럼 신앙생활 오래 하시면서 눈으로 똑똑히 지켜보셨잖아요. 교회가 하나됨 깨지면요, 사단의 놀이터가 돼버려요. 영혼이 그 교회 안에서 회복되는 것이 아니고요, 다 상처받고 욕하고 생명이 죽어서 나가요. 여러분, 그런 교회가 왜 이 땅에 존재해야 합니까? 교회는요, 여러분, 생명이 살아나는 곳이 되어야 해요. 바울이요, 여러분 고린도 교회에 편지 쓰는 내용을 한번 잘 봐보세요. 이 성경에 기록된 교회 가운데 고린도 교회처럼 문제가 많았던 교회가 없었어요. 온갖 문제가 많았거든요. 근데 고린도 전서 여러분 읽어보시면요, 바울이요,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인사를 하고 나서 바로 무슨 말을 하는지 아세요?
너희들 교회가 왜 이처럼 수많은 문제로 시끄럽고 왜 이처럼 사단의 놀이터가 돼가지고 문제가 있는지 아느냐라고 바로 이야기를 시작해요. 고린도전서에 보면. 그게 바로 뭐냐면요, 분당이에요. 분당. 나누어짐이에요. 어떤 사람은 게바, 어떤 사람은 아볼로, 어떤 사람은 폴, 어떤 사람은 그리스도. 하나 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바울이요, 너희들이 제발 좀 한 말을 좀 해라. 하나 되는데 좀 힘 좀 써라. 성령이 너희를 평안에 매는 줄로 매준 거 아니냐? 하나됨을 힘써라 라고 말하면서 마지막에 뭐라고 말씀하신 줄 아세요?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헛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너희들이 제발 좀 힘써라. 모든 문제의 근원은 거기서 나온다라고 아주 너무나 급하게 편지를 시작해요. 왜냐하면 우리 오늘 본문 바울이 이야기한 것처럼 시급한 걸 아는 거예요. 병색이 완연해요. 교회가 왜 저처럼 생명을 살려내지 못하고 죽어가고 있는지 병색이 너무나 확실하니까 바울이 급하다는 거예요. 너희들 다른 거 다 하기 전에 내려놓고 하나됨을 힘써라. 너희들 분당질 하지 말고 전부 다 한 목소리를 내고 그리스도의 머리에 딱 달라붙어서 나는 당신이 없으면 안 됩니다라는 마음으로 너희들 다시 교회를 시작해라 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오늘 특별히 새벽에 나오셔서 말씀을 듣고 계신 여러분이 힘을 쓰십시오. 저도 힘쓰겠어요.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은사를 잘 발휘해서 평안이 깨어져 가고 있는 구석구석이 있다면 오늘 그 줄을 다시 단단히 삼겹줄로 매줄 수 있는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주님, 우리를 교회로 부르셨습니다. 만물을 충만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우리가 먼저 예수의 이름으로 하나 되게 하시고 우리에게 나누어 주신 은사로 그 하나됨을 힘써 지킬 수 있는 오늘 하루 되도록 성령 하나님, 은혜 위에 은혜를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래서 이 선한청지기 교회가 이 노스 밴쿠버에 서 있는 이유를 알게 하시고 우리가 이 노스 밴쿠버에 깨어져 버린 것들을 그리스도의 충만함으로 어떻게 해서든지 다시 채워갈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